트와이스다. 트와이스다, 트와이스. 여보, 여보, 나 왔어. 일어나봐. 여보, 일어나봐. 불이야! 불났다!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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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!
3, 2, 1, 아 뭐야? 아 머리 박았잖아 벽에. 아 뭐야 이거?
여보, 괜찮아.
어!
아니, 왜 버려, 귀여운 바퀴를. 머리 봐봐. 어디 박았어? 오.
아침부터 소리를 지르고 그래.
<laughs> 놀랬어.
아니 아파. 놀란 것도 놀란 건데.
여보, 미안해. 근데 너무 재밌다.
나 진정 좀 하고. 아 심장 아픈데? 진짜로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? 벌레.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제일 첫 번째가 벌레야.
근데
벌레.
벌레 뭐?
벌레. 벌레. 이런 건 맞아야 돼.
안 돼. 안 돼.
이런 걸 하지 마 이제. 너 이런 걸로 당한다 나한테.
전 안 속을 건데요? 일단 오늘 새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짜증나!
<laughs> 뭐가 짜증나?
잘 거야.
이제 여보는 혼자가 아니잖아. 바퀴가 있잖아.
아주 치워.
<laughs>